사 학년 국어 칠 단원 사전은 내 친구 중에서 오늘 육, 칠 차시 낱말의 뜻을 사전에서 찾으며 글 읽기입니다. 제가 지금 체질학습에 대해서 계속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우리 학생들이 체질학습을 해봄으로써 자기가 가지고 있는 특성이라든가 고유한 성격이라든가 그러한 어떤 잠재적인 능력을 최대한 발휘해 주십사 하는 뜻에서 체질학습에 대해서 계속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예, 사실은 그 기본 학습이면서 글을 읽으면서 낱말의 뜻을 짐작해보고 그 짐작한 뜻을 사전에서 찾아가면서 그 글을 읽는 것이 목적입니다. 지난번까지는 짐작했는 거라든가 아니면은 사전 찾는 거라는 것이 별개의 것이지만 이번 그 차시에서는 바로 낱말의 뜻을 짐작해보고 그 짐작한 뜻을 사전에서 찾아가면서 그것이 목적입니다. 이 책, 책점에 보면은 동물 속에 인간이 보여요 해가지고 내용이 나오는데 조금 그 이 차시에서는 학습자의 수준에 따라 가지고 학습 결과가 좀 다르게 나올 수 있습니다. 따라서 낱말 학습은 그 이 여기에서는 학생 개개인의 차이가 크기 때문에 학습자 스스로 알맞은 낱말의 자기 수준에 알맞은 낱말을 찾고 또 그 뜻을 찾아보는 활동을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저 아주 잘하는 학생들에게는 많은 것을 제공하고요. 그렇지 않는 학생들은 자기 수준에 알맞게 선택해서 하면은 이, 이 단원에서는 충분하게 성공적입니다. 자, 그런데 모든 체질 학생들에게 제일 중요한 것은 모르는 낱말을 바로 사전을 찾는 것이 절대 아닙니다. 이렇게 앞뒤 맥락을 살펴보고 반대말도 생각해보고 비슷한 말을 넣어서 그 짐작한 뜻을 찾아가지고 사전에서 찾아보는 활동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걸 말씀드립니다. 낱말의 수준이 조금 그 어려울 때도 여러 가지 사전을 찾아서 활용해 본다면은 그렇게 어렵지 않게 글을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교재에 제공된 동물 속에 인간이 보여요와 그 다음 그 국어활동책 칠십이, 칠십이, 칠십팔 쪽에 있는 가을이네 장 담그기. 예, 이거 있습니다. 여러분들 한번 가을이네 장 담그기 책 읽어보세요. 굉장히 재밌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몰랐던 우리나라의 그 전통적으로 장 담그기 할 때 어떤 그 생활의 풍습이라든가 금기사항이라든가 절차라든 것이 아주 그 가을이네 장 담그기 아주 잘 나와 있습니다. 꼭 한번 읽어보시고, 우리 교재에 있는 동물 속에 인간이 보여요도 중요하지만 저는 오히려 가을이네 장 담그기를 더 강조합니다. 예. 경우에는요, 소음인 학생들에게 굉장히 유리합니다. 자, 그래서 소음인 학생들이 많은 낱말을 찾아보고 또 그 낱말을 찾는 것으로만 그치지 아니라 그 낱말을 사용하여 문장을 만들어 보게 하는 것입니다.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리고 특히 이제 소음인 학생들은 많은 양을 찾아보게 해 주십시오. 그리고 태음인 학생들에게는 교과서에 나온 것처럼 네 개 정도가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예, 물론 국어활동책입니다만은 국어활동책은 네 개 정도, 그리고 우리 국어 교과서에서는 예, 하지만 한 세 개 정도. 예, 이 세 개, 네 개가 중요하지만 더더욱 중요한 것이 바로 이겁니다. 예, 이에서 이의 이에서 찾은 낱말로 문장을 만들어 보게 하는 것입니다. 우리 모든 체질의 학생들이 바로 이 문장 만들기를 꼭 해보셔야만이 그 낱말 뜻을 정확히 이해를 합니다. 그리고 소음인 학생들에게는 되도록이면 나, 많은 낱말을 찾아서 짐작하게 하고 또 그 짐작한 낱말을 찾고 그 낱말을 사용해서 문장을 만들어 보도록 하는 것, 많은 양을 주세요. 그럼 소음인 학생 아주 잘 해냅니다. 그리고 태음인 학생들은 정확하게 하는 순서에 따라서 네 개 내지 다섯 개, 너무 많은 양을 주면 헷갈려 하거든요. 그러나 이 태음인 학생들에도 찾아서 사전을 좀 다르게, 이거는 국어사전에 찾아봐, 이거는 백과사전에 찾아봐, 아니면 이거 속담사전에 찾아봐 등등 여러 가지 사전을 찾아, 그, 사용해서 낱말 뜻을 이해하도록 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소양인 학생들에게는 이 낱말 찾는 걸 잘 해내요. 금방 찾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그것을 이용해 가지고 문장을 만들고 그 문장을 아주 재밌게 만들어서 그것을 칭찬받는 그런 활동을 하면은 굉장히 훌륭하다고 생각합니다. 다시 말씀드리면은, 자, 우리 반 그 소, 어, 태음인 학생, 예, 만든 이런 거거든요. 어, 우리 소, 이거 우리 태음인 학생인데 이렇게 만들어가지고 이 학생도 아주 뜻을 잘 알고 있어요. 그리고 특히 문장 만들기를 이렇게 했습니다. 보면은 나는 자연을 좋아해서 자연계가 좋다. 난 친구가 숱하지 않고 오 명 정도만 있다. 내 친구는 의기심, 이기심이 많다. 내용이 이렇게 확실하게 잘 쓴 건 아니올시다. 그러나 이렇게 많이 찾도록 하고, 뭐 이 어린이는 아마 소음인, 태음인데 태음인 어린이일 가능성이 많습니다. 예, 이렇게 찾도록 하고 반드시 이렇게 문장을 쓰도록 하면은 되겠습니다. 우리 학생들이 써야 되는 인공지능과 뭐 겨룬다 그러면 이상하죠. 인공지능의 세대에 살 학생들입니다. 그러나 인공지능은 많은 것을 하지만은 가장 인간적인 자기가 가진 체질에서 적당히 한다 그러면은 굉장히 좋은 성과가 이루어지라고 생각합니다.